로봇이 사회의 모든 일자리를 대체한다는 가정은 많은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런 시나리오가 실제로 발생한다면 인간의 역할과 사회의 구조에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장시간 근로에서 해방. 로봇이 모든 일을 하니 매일이 휴일이죠. 창의력의 전성시대. 로봇이 일을 다하니 인간은 예술과 창의성에 집중할 수 있어요. 모나리자의 미소도 이제 로봇이 그려주니 나는 그 미소 뒤의 비밀을 연구해볼. 고된 노동의 종말. 무거운 것 들기, 위험한 작업은 이제 로봇의 몫. 인간은 헬스클럽에서 더 이상 무거운 아령을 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요가나 해야겠. 교육의 진화. 로봇과 함께하는 삶이 새로운 교과목으로 추가됩니다. 숙제도 로봇이 해결해주니 이제 학생들은 교사를 괴롭힐 필요가 없겠. 통근의 종말. 출퇴근이 필요 없어지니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으로 세계 여행을 떠날 수 있어요. 브이알 헤드셋만 있으면 충분하니까요. 일의 정체성 상실. 너 뭐하니? 라는 질문에 음 요즘 로봇 구경하는 거 말고는 라고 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경제적 불평등 심화. 로봇이 모든 일을 한다면 로봇을 소유한 사람만이 진정한 권력을 가지게 됩니다. 로봇도 없는데 빌 게이츠를 만나면 어색해질 거예요. 인간관계의 변화. 사람들과의 소통보다는 로봇과 대화를 더 많이 하게 될 수 있어요. 로봇은 결코 나의 농담을 웃어주지 않죠. 심리적 영향. 로봇이 일을 다하니 나는 무엇을 할까? 라는 존재론적 위기에 빠질 수 있... 인생의 의미가 넷플릭스 시청 완료로 변할지도 모르니까요. 윤리적 문제. 로봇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책임은 누가 질까요? 로봇 공장의 라인 매니저인가? 아니면 프로그래밍을 잘못한 개발자인가? 이처럼 로봇이 모든 일자리를 대체한다면 인간은 새로운 기술, 예술, 개인 발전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동시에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적, 윤리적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일 수 있으나 다음 화두는 만약 시간여행이 가능하다면 어느 시대로 가고 싶은가? 입니다. 전 고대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를 보고 싶네요.